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태영작가입니다. 이번 영상은 라이트룸 강좌를 어, 하려고 합니다. 어, 라이트룸 강좌 중에서도 제가 이번에는 프리셋을 만드는 방법, 그리고 만들어 놓은 프리셋을 컴퓨터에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 그리고 이번 강좌에 제가, 제가 만든 프리셋을 공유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 다운로드 받은 프리셋을 프리셋 그 라이트룸 안으로 넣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 보너스로 라이트룸 클래식에서 만든 프리셋을 라이트룸 씨씨로 넣는 방법까지 여러분들에게 프리셋 관련된 모든 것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프리셋 강좌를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일월 달에 한국을 가게 되었습니다. 한국 일정들이 지금은 거의 다 잡혀있는 상태이거든요. 어, 그런데 제가 어제 어도비 라이트룸을 만든 회사죠. 어도비로부터 어, 강연 초청을 받게 되었어요. 어, 제 강좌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도비 홈페이지에서 바로 생방송으로 댓글도 달 수 있고 저랑 소통을 하시면서 강연을 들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어, 이 디테일한 부분, 커리큘럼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제 인스타그램 여기 있죠. 인스타그램에서 좀 자세하게, 지금은 아직 구체적으로 만들어 놓은 게 없어요. 제가 커리큘럼도 짜야 되고, 어, 구체적인 정보가, 어, 나오면 제가 공지를 따로 드리겠습니다. 블로그도, 어, 따로 공지를 드릴 예정이니까요. 더휴리 인스타그램이랑 블로그랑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바로 이번, 어, 영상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어떤 버전을 쓰고 있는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보시면 제가 쓰고 있는 버전은 어도비 포토샵 라이트룸 클래식 씨씨이고요. 팔 점 일 릴리즈 버전입니다. 어, 프리셋 출력하고 뭐 이런 것들은 버전이 낮더라도 거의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약간 조작 버튼의 그런 변경사항 이런 것들은 있을 수가 있겠으나, 어, 거의 다 흡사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쉽게 따라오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지금 보시는 사진은 제가 유럽, 어, 사진 출장을 갔을 때 그냥 여행하면서 찍은 사진이거든요. 총 두 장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이 사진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요거는 제가 굉장히 어둡게 찍힌, 일부러 제가 잘 못 찍은 사진을 갖고 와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둡게 실수로 찍었는데, 어, 이 사진을 쓰고 싶은 거예요. 이런 경우 여러분들 사진 찍을 때 되게 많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진을 살리는 프리셋을 제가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해서 프리셋을 썼는 사진이 바로 이 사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진 같은 경우에도 프리셋을 입힌 사진이고요. 이게 바로 원본인데, 여러분들이 흔히 로우 파일로 찍게 되면 말 그대로 색감이 만, 굉장히 빠진 그런 물 빠진 도화지 뭐 그런, 어, 사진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에 디테일도 날아가고 색감도 많이 빠져있고, 아, 그냥 사진이 굉장히 심심해요. 그래서 이런 사진을 정말 생동감 있고 살아있는 사진으로 만들기 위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preset을 입혀봤습니다. 어, 그래서 이 두 preset을 제가 일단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은 제가 연습하면서 만들어 놓은 preset을 삭제를 할 건데요. preset에 오른쪽 마우스키 누르고 delete를 누르면 됩니다. 여기 플러스 버튼 있죠. 여기에서 create preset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크리, 아, preset을 만들 수 있는 창이 떠요. 그리고 여기 체크 박스들이 있는데 이게 좀 중요합니다. 언뜻 보면 복잡할 수 있겠지만 어, 복잡한 게 전혀 없어요. 그냥 저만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지금 그냥 이렇게 그대로 하시면 되고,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에 트리트먼트 프로파일은 체크를 풀어주시고 화이트 밸런스도 풀어주시고 Transform Effect Filter 두 개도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 체크박스들은 사진 각각에 다 달리 해야 되는 그런 수치들이기 때문에 체크박스를 풀어주시고 preset을 만드는 게 더 유용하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preset 이름을 이제 한번 정해 볼게요. 자, 우선은 색감 없는 사진에 생동감 입히기 preset이라고 이름을 한번 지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오, 여기 user preset 폴더에다가 이렇게 제 preset이 떴습니다. 자, 두 번째 사진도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플러스 버튼 누르고 create preset 누르고 어, 그냥 이름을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넣어 보겠습니다. 자, 어두운 사진 살리기 preset이라고 이름을 쳐볼게요. 자, 이제 두 개의 preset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죠? 그러면 어, 팁 두 번째를 알려드리면 이 preset을 컴퓨터 파일로 만들 거예요, 이제. 그래서 여기에다가 오른쪽 마우스 키를 누르고 어, Show in Explorer를 클릭을 하세요. 그렇게 되면 지금 제가 갖고 있는 preset이 어, 어, 들어있는 폴더가 뜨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자기가 만든 preset을 친구들에게 공유를 하든지 아니면 뭐 판매를 하시든지 어떤 갖가지 방법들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이제 제가 만든 preset을 쓰고 싶은 분들은 제가 네이버 블로그에다가 네이버 검색창에 어, 더휴리 뉴욕스냅이라고 치게 되면 제 블로그가 이렇게 뜨거든요. 그래서 들어가셔서 이제 제가 만든 포스팅에 들어가서 다운로드를 받고 난 다음에 그 다운로드 받은, 받은 preset 폴더를, 파일을 이제 라이트룸으로 어, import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어, 여러분들이 제가 만든 preset을 프리셋 유튜브라는 폴더에 다운받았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리고 지금 이미 제가 만들어 놓은 preset들은 삭제를 하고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똑같이 프리셋, 어, 플러스에 누르면 import preset이라고 있어요. 요거를 누르고 난 다음에 제가 어, 여러분들이 다운을 받은 폴더에 가서 그냥 import를 하면 돼요. 굉장히 쉬워요. 그냥 끝나는 어, 프로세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거는 이제 라이트룸 씨씨인데요. 요즘에 라이트룸 씨씨를 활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어, 라이트룸 씨씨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에서는 사실 많이 안 써요. 왜냐하면 어, 일단 라이트룸 클래식보다는 그 활용성이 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쓸 수 있는 그런 기능들도 약간 없는 편이고요. 어, 그래서 여러모로 전문가용 어, 라이트룸은 아니지만 그냥 여러분들이 손쉽게 여행사진이나 뭐 개인 기록용이나 추억용 이런 것들을 보정할 때는 충분히 충분히 어, 파워풀한 그런 소프트웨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태블릿 피씨나 휴대폰에서 많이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컴퓨터에 까진 라이트룸 씨씨에 들어가서 사전 설정을 이렇게 누르면 여기에 점점점이 있어요. 요거를 누르고, 누르고 난 다음에 마찬가지로 사전 설정 가져오기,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만든 여러분들이 다운받은 그 폴더에 들어가서 이 두 가지를 가져오기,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 생겼죠. 사, 사용자 사전 설정에 색 빠진 사진을 살려주는 태영작가 프리셋. 지금 클릭을 하니까 사진이 많이 바뀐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어두운 사진을 밝게 하는 태영작가 프리셋. 요렇게 두 가지 프리셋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룸 씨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태블릿 피씨나 휴대폰에 깔아놓으면 자동으로 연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업데이트를 한 프리셋도 자동으로 휴대폰에 들어가게 됩니다. 어, 대신에 어, 이 라이트룸 씨씨를 약간 열어 놓으셔야지 그 연동하는 그런 시간을 좀 주고 업데이트를 완벽하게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어, 자, 그럼 지금까지 제가 프리셋을 만드는 방법, 어, 컴퓨터 파일로 만드는 방법, 그 다음에 만들어진 프리셋을 라이트룸으로 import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려 봤습니다. 어, 제 프리셋이 마음에 드신다면 네이버 블로그 가서 꼭 다운로드 받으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월에 제가 어도비 강연하는 그런, 어, 영상도 나올 예정인데 그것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태영작가 채널의 어, 라이트룸 강좌였고요. 어, 이천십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러면 안녕. 바이.